안녕하세요. 저는 천구백팔십구 년생 올해 서른 살이 된 홍석현이라고 합니다. 네, 제 취미는 자작곡 만들기하고 기타 연주인데요. 군대에서 기타를 배웠었는데 정서적으로 도움을 많이 받아서 지금까지 계속 치고 있습니다. 네, 배우라는 직업의 매력은 아무래도 다양한 캐릭터를 만난다는 점인 것 같은데요. 어, 다양한, 평소에 경험해보지 못한 다양한 캐릭터를 만나면서 어, 그것을 이해하고 깊게 연구하는 것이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네, 저의 첫 영화는 천화라는 작품인데요. 그 천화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치매에 걸린 노인과 그와 관계된 어떤 의문의 여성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저는 그 작품에서 극중 노인이 있는 요양병원의 의사 역할을 맡았었고요. 어, 사실 그렇게 큰 작품은 처음이라서 굉장히 떨리고 긴장된 마음이 있었는데 굉장히 즐겁고 행복한 그런 촬영이었습니다. 어, 일단 영화나 드라마를 많이 보고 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작품들은 분석, 노-, 분석 노트를 쓰고 있는데, 어, 그 분석 노트를 통해서 연출자의 의도나 배우들의 연기를, 어, 배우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얻고 있습니다. 배우는 일단은 어떤 사물 혹은 사람에 대한 이해가 기본이 되어 있어야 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이해를 바탕으로 어떤 것들을 색칠했을 때, 또 뭐 감독이나 뭐 어떤 기획자의 의도를 색칠했을 때, 어, 완성이 되는 그런 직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 떠오르는 기억은 제가 고등학교 때 축구를 친구들하고 했던 기억이 떠오르는데요. 어, 저희가 그때 혈기도 왕성한데 또 풀 데는 없어가지고 축구를 정말 미친 듯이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희가 또 그때 당시 기숙사에 살았었는데 뭐 시간 가리지 않고 밥도 안 먹고 축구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 최근에 또 명절 때도 저희 친구들끼리 만나가지고 또 고등학교 친구들끼리 만나가지고 축구를 계속해서 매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어, 일단은 많이 볼 수 있는 배우가 되는 게 가장 큰 목표이고요. 또 배우라는 직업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회 영역에서 활동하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 뭐 할리우드 같은 경우에는 배우들이 정치 참여나 혹은 사회 활동, 공헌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게 좀 활발하지 않은 것 같아서 저는 만약에 제가 그런 위치에 서게 된다면 앞장서서 그런 사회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화두도 던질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